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함이다. 신사참배와 6.25 전쟁으로 상처 입은 조국 교회를 걱정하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조국의 재건을 위해 자발적으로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름 없고 작은 기도 모임에서 SFC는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도 모임은 1948년 학생신앙운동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고 1952년 제6회 수양회를 통해 조직화되어 전국 운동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학생들을 중심으로 자발적으로 일어난 독립적인 신앙운동. 이것이 우리의 역사이자 정체성입니다. SFC는 Student for Christ, 그리스도를 위한 학생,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학생이라는 뜻입니다. 개혁주의 신앙을 토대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룩한 목표 앞에서 이 시대를 향한 개혁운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SFC 강령은 1953년 8월에 채택되어 전수되고 있습니다. 강령의 주제는 크게 네 가지, 신조, 목적, 사명, 생활원리입니다. 강령은 개혁주의 운동, 교회 중심 운동, 세계 복음화 운동으로 대표되는 SFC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SFC의 상징인 이 문장은 칼빈의 신앙 고백에서 힌트를 얻어 제작되었습니다. 문장의 전체적인 모양은 창과 방패를 연상케 합니다. 이는 개혁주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파수운동을 상징합니다. 각 요소들은 SFC 운동원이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을 위해 가장 귀한 것을 스스로 드리겠다는 학생들의 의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향교회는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을 중심으로 학생신앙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경향의 SFC 운동원들은 각 부서 모임과 수양회 등 여러 행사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서로 교제하며 영육을 단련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여러 모임과 행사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향의 SFC는 안전수칙을 준수하며 여러 방법으로 이 상황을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고등부 SFC는 앞서 골목신방, 부활주일 특별새벽 기도회를 진행했고 현재는 사도신경을 배우는 성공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부 SFC는 앞서 랜선 샬롬을 진행했고 온라인 토요 모임, 온라인 조별 모임 및 학번별 모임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향의 SFC 운동원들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의 생을 살고자 하는 뚜렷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학생의 본분을 다하며 빛으로, 소금으로 학원 복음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SFC. SFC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